일 층 안 눌렀는데?
저기 눌렀잖아.
어디?
여기.
아, 눌렀구나.
어.
여기 백오십 미터, 백사십 미터, 백삼십, 백이십.
백, 백이십. 백.
이게 무슨 타워야?
왜, 나 시와 전망대.
시화 전망대는 시화에 있고 여기는 아산이잖아.
아, 산 전망대.
아산 그린타워. 아산 그린타워. 좋아?
응.
야, 백오십 미터래. 되게 무서웠지?
안 무서웠어.
안 무서웠어?
응.
그래?
응. 다 내려왔다, 이제.
여기 놀이공 잘 노네, 애들. 우리 다음에 또 오자, 여기.
네.
음, 오늘은 좀 늦게 왔으니까.
응.
아, 엘리베이터 좋다. 그지?
다 왔다! 다 내려왔어. 아빠 다 내려왔어, 이제.
응, 다 내려왔어. 내가 여기 서 있는. 야, 일 층까지 한 번도 안 쉬고 왔네.
그치.
그지? 재밌었지?
어, 재밌었어. 다음에 또 오자.
음, 엘리베이터 안녕. 다음에 또 오자.
엘리베이터 안 나와.
응, 엘리베이터 안녕.